한 마리 호랑이가 닭을 쫓고 있었지만 결코 닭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 호랑이는 한 끼의 식사를 위해 뛰었지만 닭은 살기 위해 뛰었기 때문입니다. 나는 정말 간절히 원하는가? 당신이 무엇을 하고자 한다면 간절히 원하십시오. 당신이 지금 망설이고 있거나 일이 계획대로 안 되는 것은 그만큼 간절히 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루 이틀 해보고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중단하려는 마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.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. 힘과 능력이 모자랄지라도 간절하게 원할 땐 용기와 적극적인 행동이 저절로 나오게 되어 자신도 모르는 커다란 능력이 발휘되는 법입니다. 지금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있다면 당신의 간절함을 시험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십시오.